안녕하세요, 심바랄라예요. 오딘 플레이 볼게요.
어, 전사님, 저쪽 절벽으로 이어지는 곳을 보세요. 니드호그가...
크흐흐, 결국 발각되었나. 그래, 내가 바로 변절자들의 우두머리다. 더러운 신들에게 복수하기 위해서라고 해두지. 자, 보아라. 이 강력한 힘을! 음,
와, <laughs> 엄청 멋있게 변했어요.
니드호그가...
으... 자, 니드호그 열심히 때려볼게요. 어... 공격, 공격. 저, 저, 저. 와, 저 회오리를 다 맞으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여기 회오리가 많아가지고 좁네요. 오, 에너지 좀 채우고. 안 돼. 멀리 튀어야겠다. 에너지를 채우고. 으, 공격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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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<laughs> 자, 물약을 너무 늦게 채워서. 자, 튀어, 튀어. 오케이. 피가 좀 찼고요. 아, 피. 와.
안 돼! 자, 튀어, 튀어! 자, 말 타고 튀어! 으, 더 못 튀나, 더 못 튀나. 에너지 좀 반만, 반만 채워, 반만! 반만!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거의 다 잡았거든요? 어. 오케이, 이제 공격하러 가볼게요. 너도 피 얼마 없잖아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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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한 대만, 한 대만. 와, 잡았다. <laughs> 배반의 악룡 퀘스트 완료요.
다친 곳은 없으신가요?
와.
하, 니드호그가 저렇게 끔찍한 모습으로 변할 줄이야.
<laughs>
너무 자책하지 마세요. 일단 흐레이드에게 상황을 전달하도록 해요. 공허의 마물들을 몰아낸다면 이런 일은 더 이상 겪지 않아도 되겠죠?
여기까지 해볼게요. 안녕.